네, 둔치도는요, 예, 그 서낙동강을 따라서 가다 보면 보이는 예, 좀 나름 큰 섬입니다. 이 섬으로 건너가려면 이렇게 그 가락 IC 인근에 보면 이렇게 조그마한 다리가 있고요. 예, 이 강을 따라서 저 남쪽으로 가다 보면 조금 더 큰 다리가 있습니다. 이렇게 두 다리를 통해서 둔치도로 갈 수 있고요. 둔치도는 생각보다 좀 큰 섬이에요. 그리고 굉장히 아름답고 자연환경이 우리 강변을 따라서 길이 잘 조성돼서 네, 산책도 많이 하고 트레킹도 많이 하는 곳입니다. 저와 함께 둔치도로 한번 다녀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저는 둔치도의 그 둘레길을 따라서 이제 서해안 중간 지점쯤 왔는데요. 예, 여기 보면 네, 그 강을 따라서 보면 저 건너편이 녹산동입니다. 여기 잘 아시는 부산 경남 경마공원 있지요. 가족 다 단위로 많이 저도 아이들하고 같이 놀러 가기도 했는데, 예, 그 경마공원과 녹산동이 있는 이제 그 지역이고요. 요 강을 따라 보면 예, 제가 왔던 길입니다. 그리고 옆에 보면 이렇게 강 따라서 보면 이제 카페들도 있고요. 예, 더 리버 온이라는 또 카페가 있고, 또 이쪽에 보시면 이렇게 둔치국수집이라고 예, 있습니다. 그래서 둘레길을 돌아보시는 분들이 식사도 하고 또 차도 하시면서 이렇게 여가를 즐기는 예, 그런 장소인 것 같아요. 네, 저는 차를 강둑에 좀 대어두고 강변을 좀 바라보고 있습니다. 여기 보면 갈대와 그 서낙동강이 어우러져서 예, 굉장히 그 아름다운 풍광을 보여주고 있죠. 저 길, 예, 강의 건너편에 보면 지금 에코델타시티, 그 우리나라 최초의 그 스마트 해변 예, 도시를 지금 만들고 있는 그런 광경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아마 다 완성되면 굉장히 멋진 곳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드는데요. 예, 여기 보면 둔치도는 자연이 참 아름답습니다. 그 둔치도의 주민들은 대부분 농사를 짓기 때문에 오다 보면 농가 밭이 많고요. 뭐 양식장 같은 것도 볼 수 있고요. 네, 그리고 이렇게 강변을 따라서 가로수와 또 이 갈대, 강, 물고기가 뛰노는 것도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. 굉장히 아름답죠?
네, 둔치도의 바람이 굉장히 시원합니다. 그래서 굉장히 기분도 좀 많이 좋고요. 힐링이 되는 것 같습니다. 아까 제가 오다 보니까 강변에 텐트를 치고 계시는 분도 계시고 트레킹을 하고 계시는 분도 계시더라고요. 예, 주말이나 아침 저녁으로 보면 이제 자전거를 타고 이렇게 섬을 둘러보시는 분도 굉장히 많은 것 같습니다. 도심을 좀 벗어나서 이렇게 자연을 조금 만끽하고 싶다 하시는 분은 뭐 딱히 이렇게 언덕이나 높은 곳도 없으니까 이렇게 섬을 한번 둘러보시는 것도 굉장히 좋을 것 같은 생각이 드네요. 네, 저는 한 섬의 4분의 3 정도 그렇게 들어왔고요. 저 앞에 보면 이제 죽정가라는 또 식당이 있고요. 네, 여기 보면 또 주민들이 추천한 곳이긴 한데 금강 가든이라는 식당이 있습니다. 오셔서 가족들끼리 한번 오셔서 이렇게 식사도 하시고 차도 한잔 하시면서 섬을 한번 둘러보시는 것도 좋은 경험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저와 함께 둔치도 한번 잘 둘러보셨나요? 저는 지금 이제 둔치도를 빠져나가기 직전에 있는 그 마을버스 7번 버스 정류소에 지금 앉아서 조금 휴식을 취하고 있습니다. 둔치도 모르시는 분 참 많을 거예요. 뭐 강서구에 계시는 분들도 마찬가지고. 둔치도는 이렇게 그 강변을 따라서 길이 잘 조성되어 있기 때문에 트레킹을 하거나 또 가족끼리 오셔서 자전거를 타기에 매우 좋은 곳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한번 좀 와보셔서 이렇게 강변을 따라서 여유를 즐겨보시는 것도 참 좋을 거라고 생각하고요. 한 번쯤 이렇게 오셔서 둘러보시는 거 정말 강력 추천드립니다. 강서구에 정말 이런 아름다운 곳, 강서구에 가볼 만한 곳, 제가 계속 마이쭌TV로 여러분들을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안녕.